솔타리는 지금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. 아, 큰일이네. 야, 무슨 고민을 그렇게 해? 고민 중인 솔타리 곁으로 친구가 뒤뚱 뒤뚱 걸어옵니다. 아, 그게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. 그런데 나 얼마 전에 여친 생겼다고 말했지? 근데 아직 선물을 못 찾았어. 그 20살 동갑이라던? 난 또 뭐라고? 얌마, 누구 염장 지르냐? 아니, 그래도 함께하는 첫 크리스마스인데. 너 촉촉 몰라? 20살 베스 가템 브랜드 촉촉. 오, 그런 게 있어? 그래, 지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야순에서 겁나 팜. 하하, 오늘은 우리 솔타리 친구 덕분에 고민 해결했네요. 완벽한 20살은 없다. 20th Skin Beauty Care 촉촉.